첫 번째, 검은 콩죽입니다. 푹 불린 검은 콩을 냄비에 넣고 콩이 잠길 정도로 물을 부어서 끓여주세요. 끓은 콩물은 좀 식힌 후에 이제 믹서기에 갈아주세요. 간 콩물을 끓이는 동안 불린 쌀도 믹서기에 넣어서 간 후에 같이 넣어서 끓여주세요. 원하는 농도로 맞추셔서 드시면 정말 고소하고 부드러운 콩죽 완성입니다. 두 번째, 검은 콩 볶음입니다. 푹 불린 검은 콩의 물기를 탈탈 털어서 에어프라이어 안에 넣어주세요. 그 다음 백팔십오 도에서 삼십 분간 구워주시며 타지 않도록 중간에 뒤적뒤적 해주세요. 잘 구운 검은 콩은 유리병에 넣어두고 출출할 때 간식으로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. 세 번째, 식초콩입니다. 투명한 밀폐 용기에 콩을 칠십 퍼센트 정도 담고 식초를 가득 채워주세요. 서늘한 곳이나 냉장고에 넣어 삼, 사일 정도 지난 후에 콩이 부풀어 오르면 식초를 조금 더 붓고 이틀 정도 더 놔둬주세요. 완성된 식초콩은 냉장 보관하시면서 한 달 내에 드시면 됩니다.